안녕하세요. 콩콩님부터 역순으로 자기소개해주세요. 안녕하세요. 저는 입니다. 관제탑을 탑재하고 있죠.
닥치세요 미친 새끼들아.
예, 반갑습니다.
반가워요.
네, 5번님 부탁드릴게요.
네, 죄송합니다.
감기가 심해가지고 잘 못하는 점 이해 부탁드려요.
아, 오케이, 오케이.
안녕하세요.
알겠습니다.
네, 1번님.
네, 저는
4번님은 안 살리는 걸로 하겠습니다.
<laughs> 오케이.
닥쳐 이 미친 새끼야. 그딴 거 내지 마 초딩 새끼야.
어디 갈래요?
밀배 밀배.
아, 밀배, 밀배? 오케이, 밀배, 오케이.
아, 오케이, 밀배, 밀배.
밀배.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네?
1번님. 혹시 목소리 우주하마 닮았다고 많이 들으시죠?
네. 좀 들어요.
네, 우주하마님 잘 부탁드려요.
아.
버스 잘 받겠습니다.
제가요?
부탁드리마스. 예.
어씨, 오 진짜 우주하마야?
저 우주하마 저
제가 구독까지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우주하마님 팬이야 팬.
4번님 안 살리는 걸로 하겠습니다.
네.
우주하마야 나 팬이야.
나 얘기하면 되지 말라고 미친 새끼야.
한 팀 정도.
어머니 여기 현이가 몰래 컴퓨터 하네요.
아니 재미없어.
아, 개피를 저걸.
아, 저기 우리 6번 저 3번님 죽으신 데 쪽에 많이 3명이가 떨어졌거든요.
진짜네. 아니 제가 저 죽은 데쯤에 한 명이었어요, 한 명.
거기 한 명이에요? 거기 한 명이고 아파트 두 명인가 보다.
내린데 한 명이었어요, 한 명.
엄마 나 방송 탔어.
진짜 우주하마야. 엄마 나 방송 탔어.
아, 진짜 우주하마다.
와, 진짜 우주하마네.
아, 달린다 씨발. 1번 3번.
발견. 245 한 명.
7번 엄마 나 방송 탔어. 시청자 여러분 소리질러.
몇 번 칸? 몇 번? 예, 몇 번이에요?
이거 지금 스베예요.
첫 번째, 두 번째.
와우, 좀
사장님, 아예.
딸피, 딸피, 딸피. 나온다, 나온다, 나온다. 나이스. 마무리부터 해, 마무리부터.
그냥 글로 가요, 글로 가요, 글로 가요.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20, 20, 20. 20. 나이스.
나이스.
얘네 다 기절이거든요? 하나 더 올 것 같은데? 좀 도와줘봐요.
제가 봐드릴게요.
아, 나 여기 무서워. 안 갈래.
네, 다 살려라. 나 그냥 먹고
그러면 애들
시청자 우와.
330. <laughs> 영석임님 감사합니다.
와, 살면서 우주하마를 살려보다니.
330 잡았어요? 엎드렸죠?
살아있다 아직.
어, 뭐야, 와.
아, M4였네.
우자마님 이거 드세요. 구상. 나이스.
살려주세요.
아, 감사합니다. 어디 8번 어딨어? 아, 뭐야.
앞에.
우주하마 진짜다.
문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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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문질.
우주하마님 저 총 없어요.
어디 몇 번이야? 8번? 어디 7번? 어딨어? <laughs> 다 잡은 거죠? 파밍 다 했어요? 갑시다.
나만 죽었네.
우주하마 손때 묻은 총 팝니다. 가격 부르세요.
<laughs> 진짜.
붕대 10개 어때요? 붕대 10개. 붕대 10개 콜?
하마님 3대 가방 안 먹어요.
저요. 3렙 가방이요?
네.
저 2렙 가방이 좋아요. 아, 고맙습니다. 예, 먹을게요. 먹을게요. 고마워요. 그래도 우리 자리가 좋은데요? 자기장도 좋고 다 살 수 있고. 아, 3번 죽었구나.
차 탈 사람 선착 3명만 태웁니다.
오케이. 근데 아까 붕대 없다고 한 분 누구죠? 몇 번?
저입니다.
오케이.
1번 우주하마입니다. 남자다운 탑승. 저 flare gun 있어요.
오케이. Flare gun 2개.
보급이 떨어진다.
오케이. 배다, 배.
개새끼야 나도 태워.
우리 이제
아니, 지금 쓰면 차만 온다고.
차를 타고 가면 됩니다.
너네 아까 나 안 태웠지
우리 이제
아니, 지금 쓰면 <laughs> 7번이 빡쳤는데요.
씨발놈들아.
아마양. 아마양.
어?
7번이 삐졌어요, 7번님.
내가 살릴래.
어,
아있다.
우주하마 마.
아이씨, 다 훔쳐갔어. 아이씨, 다 훔쳐갔어. 아이, 진통제가 없어요.
다시야, 다시야, 다시야. 적, 적, 적. Enemy.
진통제 좀 주세요.
Enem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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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enemy. 고라니다. 고라니다. 이서. 아, 한 명, 한 명.
뭐야,
님들 한 명. 한 명, 한 명. 고라니다.
고라니 나이스!
아사! 어, 뭐야?
아, 왜 이렇게 빨라?
하지만 6번님은 죽었죠.
어? 왜 이렇게 빨라? 아, 거참.
아, 나 목소리 왜 똑같아? 이거 뭐야?
그래서 보정기 필요 없죠?
나 좆돼서 보트 두 개 다 올려버렸는데.
없어.
<laughs> 보트 두 개 다 올려버렸대. 아, 애땀님 누구예요? 애땀님 아이디 뭐예요? 애땀님 8배 드릴게요.
저요.
아니, 어디 가요 이 사람아?
아, 안 돼요, 안 돼요.
보트 뺐어요. 보트 뺐어요.
어디가, 어디가, 어디가.
어디 가요?
네. 아, 다시 돌아가? 백?
아, 빨리 빨리.
백, 백.
저 다리로 가서 가야지. 이제 얼마 시간이 없어요.
아, 난 오른쪽으로 갈려있죠. 아,
AR 보정기 주세요.
오케이, 오케이.
아, 어디 가요 이 사람들아?
이분들 또 왜, 아,
아이, 아이 어디 가?
아, 오른쪽으로 가.
아니 자기
빡친다, 빡쳐.
아, 아,
뭐야? 베타, 베타, 베타.
아, 왜?
아니 1번 나와봐. 자리 줘봐. 1번 내가 운전할게.
아니, 아니.
아니 뭐 하세요?
우주하마 때문에 개판이네.
<laughs> 너 때문이야 7번. 가자.
스크립. 아, 또 왜? 거참 운전 좀 제대로 합시다. 예? 아, 나.
보급일, 보급일. 뺏겼다. 아니다, 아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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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직. 뺏겼다, 뺏겼다. 보급 뺏겼다.
아, 보급 다 뺏겼네.
보급 다 뺏겼어요. 원래 하나만 없었지만.
그니까요. 저거라도 가서 털어버릴까요? 쟤네 싸울까요 쟤네랑?
네, 털어요, 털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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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털어.
우주하마 가는 것 같은데. 주위에서 소리가 엄청 크게 나네요. 어?
워이.
이걸 어그로로 이렇게 잘 끄네. 와우. 아마 왼쪽에 보급이 있겠죠? 네, 그쪽이요. 오, 앞에 바로 앞에.
어, 앞에.
하나 더 간다. 던져요, 던져요.
앞에. 오,
오케이, 하나 기절.
우주하마님 DP 갑시다 DP.
나 살려줘 살려줘. 잠깐만 나. 8번 8번 4번님 D. 야, 살려줘. 야, 나 살려줘. 오, 살려달라고. 아, 나 죽기 싫어. 살려달라고. 아니 씨. 아, 살려달라. 아, 나
뒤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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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에. 제발. 제 앞에 있어요. 부탁이야, 제발. 제 앞에 4번 4번 4번. 아.
다 컷이다. 아마 컷이네요.
다 컷이다.
에이씨.
남은 인원 4명.
여기 저 위에 올라가. 저 위에 맞네. 저쪽 가야겠다. 여기 앞에 있다. 조심하세요. 여기 많으니까 얘네 사람.
오. 여기 한 명 더 애답이다.
야, 존나 잘해, 미쳐.
나이스. 나이스. 마무리인가요?
네, 마무리.
확인. 제 생각에는 노란 집으로 가면은 1등 할 것 같아요.
나 수류탄 맞았는데.
그러니까 어디서 맞았어요?
잘 가시게.
여기 님 여기 초밥집에 있어요. 조심해요.
내 뒤에 있다. 내 뒤에 있다.
뒤에?
유튜브가 다 뽑아줬더니 나쁜 하마새끼 나 버리고 가네.
<laughs> 미친놈. <laughs> 겁나 웃기네. 내가 지금 방송 안 하고 있는 거 아니야?
저 사람 목소리 이 목소리인가?
잠깐만, 진짜 하고 있네. 저 보고 있을게요 이거.
아니구나. 그럼 이거.
차차차.
아니요,
따비 따비 따비. 와, 진짜 개딸피. 내렸다.
와, 자리.
와, 이거 뭐야?
마이크 내 목소리 진짜 극혐이다.
와, 자리 진짜 좋다.
나이스 3대.
하나 남았네.
라우트 한 명인데 이거 라우트 한 명? 오.
아까 전에 우리 로보트님 죽으신데 거기에서 여기를 쏜 것 같거든요? N 방향일 듯.
나이스. 와.
왔어!
뽕이다 뽕.
아, 수고하셨습니다. 바이.
유하 치킨 못 먹어야 더 재미있는데.
아, 파란 곰탱님 1,000원 감사합니다. 진우변님 1,000원 고마워요. 감사합니다.